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나침반 육공구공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답답해하는 문제, 바로 공복혈당이 왜 잘 떨어지지 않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식단도 잘 지키고 운동도 꾸준히 하는데 어찌된 일인지 공복혈당만큼은 유독 높게 나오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특히 식후 혈당은 괜찮은데 공복혈당만 계속 높아서 걱정하는 분들도 정말 많죠. 오늘은 이 문제를 아주 정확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공복혈당이란 무엇인가? 공복혈당은 여덟 시간 이상 금식한 후 측정되는 혈당입니다. 정상은 구십구 밀리그램 퍼 디엘 이하, 백에서 백이십오 밀리그램 퍼 디엘은 공복혈당장애, 백이십육 밀리그램 퍼 디엘 이상이면 당뇨병 진단 기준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수치만으로 바로 당뇨로 진단하는 것이 아니라 두 번 이상 계속 높게 나오거나 다른 검사와 함께 검사 기준에서 검사 시 수치가 해당될 때 당뇨로 진단하게 됩니다. 즉, 혈당 관리에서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는 당뇨병의 상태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수치입니다. 공복 혈당이 높으면 왜 위험할까? 우리 몸에서 혈당을 조절하는 핵심은 바로 인슐린입니다. 혈당이 칠십 밀리그램 퍼 디엘 이상 올라가면 인슐린이 분비되기 시작하고 간과 지방 그리고 근육세포들에게 당을 흡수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이 과정이 원활하면 혈당은 내려가고 인슐린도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하지만 공복 혈당이 높은 분들, 즉 먹지 않아도 혈당이 높은 분들은 하루 종일 혈당이 높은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인슐린은 계속 분비되고 인슐린의 계속된 분비로 인하여 췌장은 지치고 우리 몸의 세포들은 인슐린에 둔감해져 결국은 우리의 몸의 인슐린 저항성이 심해지게 됩니다. 또 혈당이 높게 오래 유지되면 하나의 독처럼 작용하는 포도당 독성인 글루코톡시시티가 발생하여 췌장의 베타세포가 더 빨리 망가지고 당뇨병이 급격하게 악화됩니다. 그래서 공복 혈당이 높은 상태를 방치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공복 혈당을 올리게 하는 가장 큰 원인 두 가지는 수많은 원인이 있지만 공복 혈당을 가장 강하게 올리는 핵심 원인은 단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내장지방, 즉 복부비만이며 두 번째는 지방간입니다. 이 두 가지만 해결해도 공복 혈당은 놀랄 만큼 좋아집니다. 첫 번째 원인, 내장지방. 내장지방이 많다는 말은 우리 몸 안에 저장 창고가 너무 크다는 뜻입니다. 공복 상태가 되면 몸은 저장해 두었던 당을 조금씩 꺼내 에너지로 쓰는데 내장지방이 많으면 저장고가 너무 크기 때문에 조금 꺼내야 할 당이 쏟아지듯 많이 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공복혈당이 오르는 원리입니다. 특히 연구에 따르면 허리둘레가 팔십 센티미터 이상이면 공복에 혈당장애가 급증하고 매년 허리둘레가 일 센티미터씩 증가할 때마다 당뇨 위험이 크게 상승합니다. 즉, 공복 혈당을 낮추려면 내장 지방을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두 번째 원인은 지방간입니다. 지방간은 단순히 간에 지방이 낀 상태가 아닙니다. 가장 큰 문제는 지방간은 간에서 인슐린 감수성을 떨어뜨린다는 것입니다. 인슐린은 간에게 야, 너무 많은 당을 내보내지 마 라고 명령하지만 지방간이 생기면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즉, 인슐린이 문을 닫으라고 하는데 간은 계속 문을 열어두고 아 몰라, 그냥 보낼게 하고 당을 계속 내보냅니다. 그래서 공복 혈당이 올라갑니다. 더 무서운 것은 내장 지방이 많을수록 지방간도 거의 백 퍼센트 생긴다는 점입니다. 결국 내장 지방은 지방간을 만들어 우리 몸이 인슐린에 대한 저항성을 갖게 하여 공복 혈당의 증가로 흐름의 하나로 연결되어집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고 체중도 빼고 있는데 왜 공복 혈당이 내려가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당뇨는 하루아침에 생긴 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보통 당뇨병이 진단될 때는 이미 오에서 십 년 동안 조용히 진행된 상태입니다. 즉, 내장 지방과 지방간으로 인한 인슐린 저항성이 오랫동안 쌓여 있었던 상태이기 때문에 몇 개월 운동한다고 바로 개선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공복 혈당을 낮추는 진짜 해법. 핵심은 명확합니다. 체중 감량이 아니라 체지방 감량입니다. 단순히 굶으면 물과 근육만 빠지고 정작 줄여야 할 지방세포는 줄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운동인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하루 삼십 분 이상, 특히 식후 운동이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도 혈당을 올리는 작용을 하므로 심신의 안정도 중요합니다. 꾸준함 지방간과 내장 지방이 완전히 개선되기까지는 최소 육 개월에서 이 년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면 반드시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은 공복 혈당이 조금 높다고 해서 하루에도 몇 번씩 혈당을 재고 병원을 이곳저곳을 옮기고 약을 계속 바꾸게 되는 행동은, 이런 행동들은 오히려 스트레스만 높이고 혈당을 더 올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식단도 조절하고 운동도 하고 건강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스트레스 줄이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 식단 조절을 꾸준히 하면 여러분의 공복 혈당은 조용히 그리고 확실하게 좋아집니다. 오늘의 정리. 공복 혈당은 여덟 시간 금식 후 측정되는 중요 지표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의 핵심 원인입니다. 내장 지방과 지방간이 공복혈당을 끌어올리는 가장 큰 원인으로 공복혈당을 낮추는 해법은 내 몸 안에 지방세포를 줄이고 운동과 식단 조절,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의 꾸준함이 답입니다. 여러분의 건강 회복을 향한 여정, 건강나침반 육공구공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